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전운전 넘버원 핑크프린스입니다. 좀 뭔가 많이 바뀌었죠. 예, 도입부 영상도 새로 이렇게 만들고요. 오늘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여기 어디죠? 예. <laughs> 예, 진도항입니다. 진도항, 진도 팽목항이라고도 하죠. 오늘 새벽 1시 반에 출발했어요. 예, 평택에서 1시 반에 출발을 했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6시 반. 예. 중간에 휴게소 한번 들렸고요. 얼마나 걸린 거예요? 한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네. <laughs> 어두울 때 와서 이렇게 좀 해가 뜨고 있을 때 왔습니다. 오는 길이 좀 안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혹시나 오시는 분들은 네, 안개 조심해서 운전하시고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제 제 차를 싣고 제주로 가기 위해서 예, 왔습니다. 지금 아직 선적 대기 중이고요. 지금 안개 껴가지고 뒤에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예, 뒤에 저 배에다가 차를 싣고 가겠습니다. 사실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갈까 배를 타고 갈까 많이 망설였는데요. <laughs> 지금 오늘이 2022년 몇 월이죠? 6월 20일. <laughs> 날짜 감각이 좀 사라졌는데 비행기를 타고 가서 렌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와, 일단 차가 없어요. <laughs> 차도 없고 있어봐야 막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고 이래서 계산 때려보니까 제 차 싣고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저렴하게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진도 팽목항에 왔고, 처음에 제가 예약한 게 이 배가 아니었어요. 이제 다른 데서 가는 거였는데 그건 5시간 걸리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출발하는, 진도에서 출발하는 거는 중간에 어디 뭐 경유해서 가는데도 불구하고 두세 시간이면 간다고 하길래 네, 여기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시 도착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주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어제 도착을 했고요. 어제는 날씨가 오늘보다 더 안 좋았어요. 오히려 오늘이 더 날씨가 좋은데 어제 분명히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 그랬거든요. 어제 저녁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했는데 다행히도 예, 비가 오지는 않은 것 같고요. 날씨 정말 좋습니다. 아주 햇빛이 그렇게 강하게 내리쬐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날이 흐려가지고 어디 뭐 바람 쐬러 다니기에도 부적절하고 사진도 잘 안 나오고 이런 날씨가 아니라 진짜 지금 말 그대로 딱 좋습니다. 덥지도 않고 바깥바람 쐬러 돌아다녀도 땀도 안 날 정도의 아주 적당한 바람이 불어주고 있고요.
장마전선이 뭐 내려간다, 다시 내려간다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된 것 같네요. <laughs> 지금 뒤로 보이시는 것은 제주 바다입니다. 어제보다 훨씬 더 잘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런 데를 놀러 와야 역시 <laughs> 좀 휴식이 제대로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이틀 차인데요. 뭐 딱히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자연을 즐기시면 됩니다. 사실 어제 이제 저녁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일정들을 좀 수정을 하고 있었는데 밤새도록 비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비 오면 그때 가서 뭐 되는 대로 되겠지 하고 <laughs> 걱정 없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비가 안 왔습니다. 지금도 안 오고 있고 앞으로도 안 올 것 같아요. 뭐 장마전선 올라온다고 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저는 이제 슬슬 이동을 해볼 거고요. 이동하기 전에 차량을 어제 선적해 가지고 왔죠. 차량 선적해서 왔는데 생각 외로 그 차량 선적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되더라고요. 뭐 아무래도 렌트카 물량 부족 때문에 뭐 이게 총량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랬다라는 얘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제 슬슬 휴가 시즌이다 그래서 담합이다 라는 얘기도 있고 하는데, 일단 뭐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렌트카를 갖고 오는 것보다 자차 선적해서 오는 게 더 저렴할 수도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틀차, 뒤에 보시는 것처럼 풍차로 유명하죠. 신창 풍차 해안도로에 제가 도착했습니다. 지금 점심도 <laughs> 좀 든든하게 먹고 저녁을 좀 일찍 먹었어요. 지금 시간이 아직 5시 살짝 넘었나 그랬는데, 아주 배부르게 또 맛있는 거 먹었습니다. 일단 이틀차인데요. 이틀차 같지가 않네요. <laughs> 제가 일단 자차를 끌고 왔는데, 항구 쪽, 그러니까 항구에서 처음 딱 내렸을 때에는 그래도 제주도가 화산섬이잖아요. 그래서 화산답게 이렇게 좀 경사 오르막 내리막이 좀 심한 곳이 몇 군데 있었는데, 좀 이제 해안가 쪽으로 오니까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졌어요. 그냥 진짜 경사가 있다 해도 그렇게 막 심하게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적당히 그냥 이 정도면 갈만하다 할 수준입니다. 그래서인지 <laughs> 더 위험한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과속 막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앞차를 계속 쭉쭉쭉 따라가고 있었는데 제 앞으로 한 3대가 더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3대가 있었는데 해안도로다 보니까 <laughs> 물론 그러면 안 되겠죠. 운전자가 아무래도 창밖을 보면서 이렇게 운전하는 것 같아요. 막 중앙선도 막 왔다 갔다 하고 옆에서 막 들어오는 차, 막 직진하는 차, 아주 난리가 <laughs> 한바탕 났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은 그러시면 안 되겠죠. 물론 그러실 분들도 아니지만 혹시나 이제 제주도에 와서 뭐 렌트카를 끌건 저처럼 이렇게 자차를 실어 오시건, 중요한 거는 운전하실 때 항상 운전자는 항상 운전에 집중해야 돼요. 저도 이제 뭐 확실하게 이렇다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는데 거의 한 99.9%가 그렇죠. 예. 이렇게 뭐 풍경 좋은 해안도로 왔다고 해서 운전자가 막 한눈을 팔고 막 운전하면서 창밖에 이렇게 보면서 간다거나, 차라리 그럴 거면은 여기 주차장 되게 많아요. 막 공원도 있고 심지어는 그 공영 주차장 비슷하게 해놨는데 무료더라고요. 네. 그런 곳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런데다가 차를 세우고 차라리 잠깐 이렇게 내려가지고 풍경을 본다거나 이러셔야지, 절대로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창밖을 이렇게 본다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해요. <laughs> 네, 물론 이제 다들 다 같이 놀러 왔기 때문에 뭐 천천히 가는 거는 괜찮아요. 저는 원래 뭐 빨리 달리는 스타일도 아니고 원래 이렇게 천천히 가는 좀 운전 습관이 돼 있는데, 뭐 속도를 떠나서 빠르건 천천히 가건 간에, 예, 운전할 때는 항상 운전에 집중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틀차 지금 이렇게 또 해가 저물어 가고 있는데요. 지금 제 뒤로 저 풍차 보이시죠? 이게 지금 소리가 들어갈래나 모르겠는데 저는 이 풍력발전 <laughs> 소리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소리가, 와, 소리가 진짜 심합니다. 물론 이제 소리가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더 크게 들리는 걸 수도 있는데, 오, 생각보다 엄청 소리가 크더라고요. 그거는 이게 또 잠시 이 소리만 촬영한 그거를 달아 드릴게요. 와, 저 진짜 풍력발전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그렇게 이렇게 이틀차, 예, 마무리 하겠고요. 저는 다시, 예, 내일 3일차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3일차입니다. <laughs> 벌써 3일차라는 게 좀 많이 아쉽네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예, 입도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3일차입니다. <coughs> 일단 오늘도 장마는 안 왔어요. 비 안 왔습니다. 오늘도 낮에는 하루 종일 쨍쨍하다가 이제 좀 해가 질 시간이라서 좀 뒤에가 흐린 것처럼 보이는데, 예, 비 안 왔고 낮에 정말 날씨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일단 카멜리아 힐 갔다 왔는데 겨울에 동백으로 유명한 곳이죠. 오늘은 수국 엄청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거기 와서 막 사람들 와서 사진 찍고 아주, 예, 정말 진짜 수국이 <laughs> 좀 질리도록 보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정도로 좀 많이 피어 있었고요. 좀 돌아다닐 때 몰랐는데 좀 지나고 나니까 팔이 빨개졌어요. <laughs> 이거 탄 거 같은데, 화상 입은 거 같은데, 여러분들 혹시나 오시게 되면 덥더라도 좀 긴팔 입으시는 거 아니면 선크림 확실히 <laughs> 좀 발라주세요. 저 선크림 안 발랐더니 팔이 빨갛습니다. 일단 제가 있는 이곳은 법환포구에 왔는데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뒤에 보니까 바다가 지금 날이 약간 좀 흐린데도 불구하고 꽤 그래도 멀리까지 보이고 그냥 진짜 바다멍 때리기 아주 좋은 장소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뭐 운행하면서 오늘은 다행히도 좀 위험한 상황은 없었어요. <laughs> 앞뒤로 이렇게 차량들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다녀봤는데, 확실히 이제 제주도 이 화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 화산섬, 그러니까 화산 지형이라 그런지 오르막 내리막이 좀 많고요. 시내 도로는 괜찮은데 좀 외곽으로 벗어나면은 흔히 말하는 골목길, 골목길이 많습니다. 골목길도 그냥 골목길이 아니라 좁고 막 좌우로 건물 아니면 집이 이렇게 막 있고 그 시야 확보가 진짜 안 돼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가고 있는데 옆에서 막 갑자기 없던 길이, 안 보였던 길이 막 생겨나고, 그래서 이제 좀 골목에서 튀어나오는 차들 있죠. 그런 거만 좀 주의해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아주 중대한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그 차량에 다른 거는 다 준비했는데 이제 차에 액션캠을 꽂으면은 거기다 이제 전원을 꼽아줘야 되잖아요. 그 전원 케이블까지는 챙겼는데 <laughs> 그 액션캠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제가 뒤에 구멍을 뚫어놓은 게 있어요. 그 상시 전원 연결 가능하게. 그거를 안 갖고 와버리는 바람에 아쉽게도 주행 영상 중요한 거는 제가 일단 차량 불방 영상으로 대체를 할게요. 그걸로 대체를 하고요. 일단 뭐 생각보다 주행 영상은 많이 안 나갈 것 같아요. 뭐 보여드릴 만한 영상도 별로 없고 상황도 별로 안 나왔으니까요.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 해야 되겠죠. 별일 없이 이렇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제주여행 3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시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주 올레시장 와가지고 여기 흑돼지 고로케, 네, 인터넷으로 보고 상당히 궁금해서 직접 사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튀긴 거 바로 건져주셔가지고 굉장히 뜨거운데, 자, 과연 맛은 어떨지 먹어볼게요. 근데 튀기면 다 맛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제외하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손이 굉장히 뜨거운데, 네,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다 먹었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 제목은 흑돼지 고로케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빵집에서 이렇게 먹는 고로케를 생각하신다면 거리가 좀 있어요. 이걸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그냥 작은 돈가스 정도? <clears throat> 돈가스인데 되게 부드러워요. 맛있어요. 저는 전 참고로 아무것도 안 들어간 오리지널 먹었는데, 잠깐만요. 예, 여기 써있죠? 여기에 막 치즈 들어간 건 막 치즈, 감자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는 그냥 고기 이렇게 써있습니다. 좀 느낌을 이어서 표현하자면 뭐랄까요? <clears throat> 좀 큰 이 완자를 튀겼다? 네, 그런 느낌입니다. 완자를 튀긴 거 내지는 이 작은 돈가스 느낌, 네, 딱 그 느낌이에요. 가격은 일단 오리지널 기준으로 3,000원인데 후회는 없습니다. 네, 먹을만해요. 그리고 기름에 막 튀겨가지고 약간은 느끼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바로 먹어서 그런지 느끼하진 않아요. 제가 뭐 느끼한 거 잘 먹긴 하는데 그래도 느끼하다 안 느끼하다에 대한 느낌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느끼하지도 않고 그냥 딱 적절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이거 먹은 거 쓰레기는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요. 네, 여기 보시면 사용한 일회용품은 구입처로 가져다 주세요 하면은 이제 구입처에서 쓰레기를 처리해 주니까 여러분 그냥 뭐 먹고 이 자리에다가 그냥 버리고 가지 마시고요. 쓰레기는 챙겨 가시든지 아니면 구입처에다가 다 먹었습니다 하고 갖다 주면은 휴게소처럼 처리를 해줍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저는 다음으로 또 이어서 먹을 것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제주 올레시장에 와 있습니다. 서귀포고요. 지금 야시장이라고 써 있는 곳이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 올레시장 오사 야시장이라고 써 있는데 저기는 들어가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팔고 있어요. 저기서 포장해서 가져가도 되고 저기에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조금 마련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곳뿐만 아니라 여기 반대편에 지금 왼쪽으로 안 보이는데 여기 좀만 가면은 뭐 야시장 라운지라고 돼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먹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회를 구매하신다든지 아니면 나는 뭐 감귤이나 초콜릿 같은 거 구매하겠다 싶으면 여기 왼쪽으로 보시는 곳 가셔가지고 네, 원하는 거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저는 네, 회 한 봉지 <laughs> 1인분 구매해가지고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과연 이 서귀포 올레시장에 지금은 모르겠어요. 예전에 좀 찾아보니까 어디는 뭐 좋다 안 좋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과연 오늘의 구매는 어땠을지 한번 들어가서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laughs> 드디어 제주도 4일차입니다. 오늘 이제 모든 여행을 마무리하고 오후에 다시 또 차를 선적해서 복귀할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어딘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해안도로 따라 달리다가 좀 되게 멋있는 풍경이 있고 또 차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잠깐 차를 세웠는데요. 일단 여기 인도 아닙니다. <laughs> 여기 인도 아니고요. 인도랑 지금 차도가 아니 차도가 아니라 인도 그 바깥 구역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곳입니다. 보니까 차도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주도는 이 관광지 이런 개념이다 보니까 길가에다 진짜 아무데나 막 주차해 놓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무조건 이제 애매하면 가지 말자, 여긴 확실히 주차할 수 있는 곳이다, 이런 것이 아니면은 아무리 풍경이 좋아도 주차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다행히도 운이 좋게 이렇게 또 기가 막힌 풍경과 날씨는 좀 안 좋지만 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지금 차량을 대놓고 잠깐 쉬고 있는데요. 오늘 날씨가 결국에는 비가 왔죠. 예, 어제 밤부터 안개비가 조금 내리기 시작했는데 다행히도 그쳤어요. 지금 비가 그쳐가지고 그냥 날씨만 흐리기만 한데 이따 또 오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번 주 내내 비가 온다 그랬는데 다행히도 그렇게 비가 많이 오진 않았어요. 월, 화, 수, 목 해서 아주 놀러 다니기에 딱 적정한 날씨였습니다. 출발할 때 좀 안개가 꼈던 거 빼고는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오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일기예보를 보니까 일단 4시, 오후 4시쯤부터 비 소식이 많이는 아니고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4일차 시작을 했는데요.
어제 아침에, 어제 아침이 아니죠. 어제 저녁에 이제 그 시장을 갔다 왔죠. 서귀포 올레시장. 거기서 일단 회 사 먹고 음료 사 먹고 그리고 그 흑돼지 고로케 사 먹고 그렇게 세 가지 사서 먹었는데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그 관광지라는 거를 빼고도 괜찮았습니다. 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평가가 많이 엇갈리는 경향이 있는데 제가 갔던 곳은 그냥 무난한 거를 넘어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잤죠. 네. <laughs> 그리고 한라봉 주스. 제가 먹은 건 한라봉 주스가 아니라 그 천혜향 주스였는데 괜찮아요. 맛이 괜찮았고 이게 무작정 달기만 한 게 아닙니다. 색깔을 보면은 그냥 우리 오렌지 주스에 뭔가 단맛이 날 것 같은, 네, 그런 거였는데 오렌지 주스보다는 살짝 단맛이 떨어져요. 아무래도 그 설탕을 첨가 안 했기 때문이겠죠. 예, 모든 곳이 다 똑같더라고요. 그냥 무가당 이렇게 진짜 그냥 그 과일만 갈아서 갈았는지 뭐 짜냈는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만든 거였는데요. 이거 좀 팁을 드리자면은 가게마다 좀 다릅니다. 그 입구 쪽에 있는 곳은 4,000원씩 받았고요. 제가 갔던 곳은 3,000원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좀 안쪽을 돌아다니다 보시면 가격이 약간 다른 곳들이 있어요. 예, 그런 거 잘 체크하시고요. 저는 이제 다음 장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진도로 갑니다. 3박 4일간 이제 <clears throat> 제주도 여행을 했었는데 일단 우려했던 일들이 조금은 있었어요. 이제 운전자들이 바깥 풍경을 보면서 운전을 해가지고 뭐 중앙선을 넘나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골목길에서 갑자기 차가 튀어나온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좀 있긴 있었는데 다행히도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고요. 여러분들은 그러시지 않겠죠. <laughs> 자, 그리고 지금 뒤에 지금 영상으로 안 잡혔는데 비행기도 같이 보이더라고요. 여기서 공항 바로 옆에 바로 있는 항구입니다, 이곳이. 예. 다음에는 뭐 코란도를 갖고 와도 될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뭐 아반떼로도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원래의 계획은 이제 좀 여행과 같이 이제 <laughs> 관광지다 보니까 차량이 많잖아요. 특히나 이제 이상하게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뭐 운전 연습을 제주도로 와서 이렇게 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겠죠.
일단 뭐 관광지라고 해서 운전이 더 쉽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어려울 수 있죠. 왜냐면 모두가 다 외지인이기 때문에 길을 몰라요. 네, 그래서 앞서 가던 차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을 수도 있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laughs> 예, 또 그때 또 다시 제 차를 싣고 와서 그때는 이제 좀 여행보다는 안전운전 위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그 차 안에 거치하는 액션캠 그 케이스만 갖고 왔어도 아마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긴 남는데요. 네, <laughs> 다음을 기약하면서, 네, 오늘이 아니라 이번 영상은 일단 여행 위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3박 4일 동안 함께한이라고 해도 되겠죠? 네, 여러분들도 같이 보셨으니까요. <laughs> 일단 제주도 여행을 여기서 마치고요. 그리고 원래 오늘 제가 이 시간에 출발하는 게 아니었어요. 지금 한 6시 15분인데 원래 제가 탈 배가 4시 반 출발이었나 그랬어요. 4시 반 출발이었는데 이게 3시간 지연 출항 돼가지고 지금 19시 30분, 그러니까 3시간 밀린 거죠. 오후 7시 30분 이렇게 연착이 됐습니다. 지연 출항 돼가지고 3시간 밀렸어요. 그래서 덕분에 그동안 갈까 말까 했던 곳들을 몇 군데 더 가게 되었습니다. 지연 출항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네, 여러분들도 만약에 차를 싣고 오신다면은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마지막 날 갈만한 곳, 시간 나면 가봐야겠다 이런 곳들을 한두 군데 정도 더 넣어놔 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먹는 곳 한 군데, 그리고 사진 찍을 곳 한 군데 이렇게 넣어놨는데 무려 3시간이나 지금 지연되는 바람에 두 군데 모두 다 다녀오고도 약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1시간 동안 원래 여기서 밥을 먹고 갈 계획이 아니었는데 밥을 간단하게 먹고, 예, 출발하게 됐습니다. 예, 뭐 금액은 <clears throat> 시기별로 다르겠죠. 뭐 렌터카라든지 아니면 항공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다르겠지만 일단 차량 선적은 제가 알기로 크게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 그 준중형차 1500cc 기준으로 17만 원인가, 예, 그 정도 들어가지고 차량 선적해왔습니다. 왕복하면 한 34만 원이겠죠. 예, 3박 4일 동안 렌트 비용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은 나름 괜찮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렌트카가 아니다 보니까 운전이 편해요. <laughs> 뭐 새로운 차에 적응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모든 게 다 나한테 맞춰져 있고 내가 평소에 그냥 운전하고 다니던 차기 때문에 뭐 딱히 불편한 것도 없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주 내내 분명히 장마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장마 온다고 했는데 월, 화, 수, 오늘 목요일이죠. 4일 동안 월, 화, 수요일날 밤, 그러니까 어젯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비가 조금 온 것 같아요. 많이도 아니고 거의 뭐 안개비 수준으로 조금 왔습니다. 네, 다행인 거죠. <laughs> 출발한다고 전 했을 때부터 와, 이거 장마다, 이번 주 내내 장마다 라고 해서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네, 다행히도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 비가 와도 이제 밤 자고 있는 그 새벽 사이에 왔다는 거, 어떻게 보면 운이 참 좋네요. <laughs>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진도에 올라가서, 그러니까 진도에 입도를 해서 차를 내리고 나서는 아마 영상을 찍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좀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